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 바른 교훈으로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라 살아가시는 복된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18세기 초 이래로 학자들은 바울이 디모데와 디도에게 보낸 그의 편지를 목회서신이라 명칭하며 불렀습니다. 이 편지들은 대다수의 바울 서신들이 교회 공동체를 향한 것이었고 또 빌레몬서와 같이 사사로운 개인에게 보낸 것이 아니라 이 편지들만큼은 교회의 책임 있는 지도자들에게 보낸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는 디모데 전후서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의 목회 서신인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이 편지를 묵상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교회의 지도자를 향한 온전하신 뜻이 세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디모데전서 1장의 말씀입니다. 로마에서의 1차 투옥을 끝내고 풀려난 바울이 다시 선교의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에베소에 문제가 있어서 보낸 디모데에게 오늘 편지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이렇게 편지의 발신자 사도 바울이 있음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바울은 디모데와 매우 친밀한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이 디모데에게 사도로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편지가 사사로이 개인에게 주는 사적인 차원이 아니라 공적인 차원에서 이 편지를 받아들이라는 의도가 숨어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이 편지가 에베소에 있는 디모데의 역할이 있음을 담고 있기 때문에 사도로서 교회의 지도자 디모데에게 향하는 진지한 응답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자신의 사도됨의 근거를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에게 두고 있거든요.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서 사도가 되었다고 표현한 것으로 보아 이 하나님이 주신 이 사명이 얼마나 엄중한 것인지를 가지고 디모데에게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2절의 말씀입니다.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이 디모데를 부를 때 뭐라고 부릅니까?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야 라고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울과 디모데가 한 믿음 안에서 믿음의 하나님에 대한 말씀의 복음에 대한 바른 반응을 함께 나누고 있으면서 서로 연결되어 있다라는 묘사이고, 그 관계는 마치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와 같다라는 표현입니다. 같은 복음을 공유하면서 둘 다 교회의 지도자로서 선배의 지도자가 이 후배 지도자에게 이 복음의 진리로 교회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자고 당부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 아들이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듯이 디모데가 바울의 당부를 듣고 충실히 이행해 줄 것을 기대하면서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지난주일 우리 교회에서 3부 예배 때 신앙 대기 예배를 올려드렸습니다. 전 세대가 함께 예배하며 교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에게 신앙이 이어질 수 있음에 감사하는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 시에 영상을 하나 보았는데요. 영상 속에서 부모 세대가 다음 세대에게 격려하고 권면하는 말씀이 들어 있었습니다. 믿음의 선배들이 뭐라고 격려했는지 기억이 나십니까? 그 말씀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세 100년의 역사의 주인공은 여러분들이 오니 역사 100년의 역사를 만들어 주십시오. 사랑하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 주십시오. 예수님과 늘 함께 하십시오. 늘 기도하는 마음으로 세밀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라는 하나님의 안에서 격려하고 축복하는 말씀을 우리의 믿음의 선배님들이 다음 세대에게 너무나 귀한 말씀으로 전해 주었습니다. 이와 같이 믿음의 아버지 된 바울은 영적인 자녀 디모데에게 해줄 말이 많았겠지요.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와 긍휼의 평강이 너와 함께 하기를 원한다는 축복의 말과 더불어 내가 권면할 말씀이 있으니 듣기를 바란다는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신앙의 전수가 참으로 어려워진 우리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그 예배를 통해서 믿음의 선배님들이 이렇게 귀한 말씀으로 다음 세대에게 전하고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자녀들이 줄어들고 있고 출산율도 줄어들고 있고 미래를 우리가 알 수 없는 이 상황 가운데 우리는 더더욱 복음으로 채비된 무장한 우리의 교회가 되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믿음의 선배님 되신 우리 성도님들께서 내 자녀, 내 손주들 뿐만 아니라 내 자녀는 아니지만 내 손주는 아니지만 믿음의 후손들을 위해 뜨겁게 기도해 주시고 이 신앙이 잘 전수될 수 있도록 늘 기도하며 격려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교회 안에 거짓 교사가 들어와서 거짓 교훈으로 성도들을 교란케 하고 악영향을 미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은 그 가르침의 내용이 신화와 끝없는 족보라는 것으로 보아서 유대교와 관련된 기독교인들인 듯 보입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과는 다른 가르침으로 교회에 영향을 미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를 보내서 이 문제를 해결하라라는 것이죠. 바울이 거짓 교훈을 금하게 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성도들이 믿음의 삶을 떠나 살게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진리와 사랑으로 표현되어야 할 삶이 그들의 잘못된 교훈으로 막혔다라는 것입니다. 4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복음에서 나온 교훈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지만은 다른 교훈은 논쟁을 만들고 변론하게 한다라는 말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경륜이라는 헬라어 단어는 오이코노미아라는 단어인데 직역하면 집을 경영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구원과 관련해서 개인과 교회와 세상을 경영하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실행을 의미하는데, 바른 교훈은 사람의 믿음을 통해서 그 안에 참여하고 함께 누림으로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어 간다라는 뜻입니다. 5절 말씀입니다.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바른 교훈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복음을 통한 구원의 삶은 세상과는 전혀 다른 것이라고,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순전한 믿음을 특징으로 한 사랑으로 구현되는 거라고 오늘 말씀은 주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참 교훈과 다른 교훈, 거짓 가르침의 대조를 이루고 있는데, 바울이 집중하고 있는 것은 이렇듯 구원과 관련된 바른 진리와 그것을 바탕으로 하는 주님의 뜻, 곧 율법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이 이웃 사랑이라는 사랑으로 드러나야 하는 그 삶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후 6절에서 11절 말씀에서 바울은 거짓 교훈에 빠진 사람들의 모습을 소개함으로 디모데를 향한 명령을 덧붙입니다. 특별히 율법과 관련한 그들의 부정적인 모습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자신이 전한 참 교훈, 복음을 근거로 가르침을 통해 바울이 기대한 것은 진리에 기초한 바르고 순결한 사랑의 삶이었지만 이들은 허탄한 말에 빠져서 율법의 선생되기를 원했습니다. 복음의 핵심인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성취는 관심이 없고 잡스러운 지식과 사변적인 해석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많이 알고 있는 선생인 척, 경건한 척 했던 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큰 착각이었고 그보다 더 큰 문제는 그들이 자신이 말한 것이나 확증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율법의 기능과 특징에 대해서 덧붙이면서 그들의 문제를 지적합니다. 여러분, 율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인간의 믿음의 반응으로 연결된 언약 관계를 배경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언약 관계에는 두 측면에서 이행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하나님 편에서는 인간을 사랑하고 끝까지 신실하셔야 한다는 것이고, 인간 편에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따라 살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해야 하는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율법은, 바울은 율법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했는데, 하지만 율법이 적법하게 사용할 때는, 적합하게 사용할 때는 선하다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거든요. 이 율법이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기 때문에 선한 것이고, 정말 하나님께서 인간을 향한 바른 뜻이 율법을 통해서 주셨기 때문에 인간은 그 율법을 따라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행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언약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율법에 당신의 뜻을 두셨고, 인간은 율법을 따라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율법이 무엇입니까? 두 가지로 나눠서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그것을 폭넓게 여러 계명으로 주셨지만 그것은 결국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이웃에게도 나타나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서 주신 율법을 가지고 있는데, 이 율법이 적법하게 쓸 때에만 선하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바울의 말은 거꾸로 다른 것을 생각해 볼 때, 그러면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의 상태를 전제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가령 선을 행하십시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자 한다면 그 말씀이 선을 잘 행하고 있는 사람에게 필요한 말씀입니까? 아니면 선을 행하지 않고 악을 행하고 있는 사람에게 필요한 말씀입니까? 그것은 후자이겠지요. 악을 행하고 있는 사람에게 이 말씀이 더 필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일 언약 관계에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어겼을 때 그 율법으로 죄는 정죄하고 돌이킬 수 있는 것이고, 그 율법이 장차 우리를 심판하는 것이 기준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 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율법을 휘젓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알지 못하게 거짓 교훈을 심어준 사람들은 이 부분을 간과했다라는 것입니다. 쓸모없는 잡지식으로 우월감은 드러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참 지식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새로운 계명을 세우려고는 애썼지만 율법을 제멋대로 오용하는 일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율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어서 악덕 목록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1계명부터 10계명까지 잘못됐고 잘못됐고 잘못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율법의 핵심 원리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과 전혀 반대되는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위해 율법을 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말하는 바른 교훈이란 이러한 불순물이 섞이지 않고 바울이 전해준 복음과 신앙의 유산을 따라서 교회는 그렇게 복음에 근거한 말씀 선포가 되어야 하며 교회의 사랑의 실천이 되어야 되며 이 복음에 근거한 질서가 교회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11절의 말씀입니다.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아멘. 이 교훈은 바울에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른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완전하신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님의 영광으로 드러나서 우리 가까이에 두셨고 우리는 하나님 가까이에 갈 수 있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는 복된 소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결론입니다. 오늘 바울이 전해준 권면의 초점은 거짓 교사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이 말씀을 왜 주고 있습니까? 단순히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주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의 관심은 거짓 교사의 악영향 아래에 영향을 받고 있거나 받을 수 있는 성도를 향한 사랑에 있다라는 것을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성도를 향한 목회적인 사랑이자 디모데를 에베소에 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도 복된 영광의 복음을 따라 바른 지식에 집중해 하나님의 뜻에 따른 사랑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수한 마음, 선한 양심, 진실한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의 초점을 맞추어 살아가십시오. 오늘 하루를 살아가더라도 하나님 앞에 그러한 순수한 마음으로, 선한 양심으로, 진실한 믿음으로 깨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의미 없는 이야기와 율법의 오해를 피하고 교회를 바른 교훈 위에 세우고 의와 경건의 올바른 신앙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성경의 진리를 굳게 붙잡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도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의 기초가 어디에 있는가 다시 한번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을 공격하고 이단자의 말들이 너무나 횡행하고 이단의 교리가 있고 바른 진리의 말씀을 따라가지 못하도록 많은 매체를 통해서 흐려진 복음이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기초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복음, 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사랑의 복음의 실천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시는 그러한 결단이 있는 오늘이 되는 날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에서 나온 바른 교훈으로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며 사랑을 실천하게 하옵소서. 바울의 권면처럼 거짓 교훈을 경계하고 순결한 마음, 선한 양심, 진실한 믿음으로 참된 교훈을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진리를 담고 있는 율법의 올바른 사용을 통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이제 이러한 기도의 제목을 붙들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불순물 없이 하나님 뜻에 따라 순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진실한 믿음을 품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직 진리의 말씀에 뿌리 내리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알고도 모르고도 잘못된 고집과 잘못된 믿음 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우리의 신앙의 기초를 돌아보며 헛된 논쟁에 빠지지 않도록 늘 깨어 우리를 하나님 지켜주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의미 없는 이야기와 율법의 오해를 피하고 우리를 살리는 복음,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따른 사랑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견고하게 자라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대로 우리가 성경의 진리 안에서 굳게 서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을 통해 복음의 참 사랑을 실천하며 진리를 깨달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영세교회가 올바른 교훈 위에 서고 목회자와 성도들이 경건과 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주의 말씀에 기초한 믿음의 삶으로 승리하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